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앉아서 리뷰하는 것 같습니다. 원이또샀니? 원입니다. 자, 삼천 명 이벤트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라이브 방송에서 너무나 재밌게 참여해주셨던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상품 같은 경우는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소는 모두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기다려 주신다면은 아마 올해 안으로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이벤트가 끝났다고 해서 많은 구독자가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삼천 명의 벽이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숫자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해서 제가 구매한 신발을 또 열심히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컷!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아니죠, 지난주까지 정말 나이키의 숨가쁜 행보가 있었습니다. 다양한 포스 그리고 콜라보 제품들을 토대로 해서 지디포스가 정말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했고요. 십일 브레드라는 엄청난 녀석이 발매가 되면서 여러분들의 지갑이 좀 안녕하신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안녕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순차적으로 제가 리뷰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나이키의 숨가쁜 행보가 조금 주춤하자마자 바로 등장한 게 아디다스에서도 이지의 다양한 종류와 라인업이 계속 속속들이 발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까 하다가 저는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신발, 하지만 많은 분들이 외면한 신발 이지 삼오공 이즈릴이라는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즈릴 정말 구매하기가 쉬워요. 지금까지 어쨌든 이지라는 제품들 자체가 다양한 컬러로 계속해서 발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인기 있는 컬러들은 새롭게 나왔던 컬러 혹은 새롭게 나온 넘버링 같은 제품들로 해서만 꾸준하게 인기를 받고 있다가 이 이즈릴 같은 경우는 뭐 재발매도 됐었던 예브라라고 불리우는 이 녀석과 굉장히 비슷한 컬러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르다고 하는 게 있다면은 예브라 같은 경우는 지브라처럼 브이투의 첫 번째 버전으로 발매가 됐고, 이 이즈릴 같은 경우는 브이투의 두 번째 버전, static 버전부터 나오기 시작했던 옆에 망사를 들고 나왔는데, 뭐 이지에 대한 얘기는 정말 너무너무 많이 제가 진짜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그냥 간략하게 색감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어떤 바지와 잘 어울릴까라는 좀 이야기를 해보자 합니다. 제품 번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더블유 오일구일라는 품번을 갖고 있고요. 컬러 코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즈릴, 지금 앞으로 발매될 뭐 제품들의 라인업, 뭐 이즈릴, 예젤 같은 뭐 그런 제품들의 이름이 칸예가 신앙에 이제 빠지게 되면서 히브리어로 해서 이렇게 발매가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기독교도 아니고 성경도 잘 모르기 때문에 집중해서 보여드릴 게 바로 이 컬러 느낌하고 여러분들이 신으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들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정말 구매하기 쉬운 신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아디다스 온라인 홈페이지만 접속하셔도 남성분들의 사이즈는 다 구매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여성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실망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온더스팟이나 카시나 혹은 그런 곳을 방문을 하면은 여성 사이즈도 분명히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브라와 가장 큰 차이를 보이고는 합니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형광펜으로 쫙 그었을 때 그 네온 컬러가 사용이 됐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요. 지금 이 이즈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부분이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반면에 예브라 같은 경우는 약간 푸른 계열이 첨가된, 이제 사진 계속 띄워드리면 아시겠지만 푸른 계열이 첨가된 느낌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네온 컬러로 포인트를 주기에는 저는 예브라보다는 이 이즈릴 제품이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예브라 같은 경우는 outsole 자체가 검솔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좀 대비적인 뭔가 포인트를 주기보다는 이렇게 차분함을 갑자기 쑥 한 스푼 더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이즈릴 같은 경우는 outsole까지 다 네온 컬러를 입혔기 때문에 나 이 신발 신었어, 그러니까 내 발을 꼭 봐줘 하는 그런 집중력을 당겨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 쪽에는 무색으로 사용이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노란빛이 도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확실히 예브라보다는 이 제품이 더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 모두 갖고 있기는 하지만 예브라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이 발매가 되고 저는 판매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브라는 집에서 좀 신어봤는데 코디하기가 좀 굉장히 애매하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검정으로 해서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애매해요. 약간 푸른빛이 도는 그런 실밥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이 블랙 패턴이 들어간 바지와 입어도 동떨어지고 청바지와 입어도 약간 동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 제품을 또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끈 컬러를 보시게 되면요, 이게 형광 네온이 아니라 정말 민트색에 가깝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인솔을 봐주시면 좋겠는데 흰색이 사용됐어요. 예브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은 네온 컬러가 사용된 인솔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이즈릴 같은 경우는 하얀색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또 요 부분 좀 뭐 이렇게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아니지만 또 요런 부분이 바뀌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힐 컵에 꼬리를 달고 나왔고 이렇게 풀 탭을 보시게 되면은 스티치가 빨간색이 아닌 오렌지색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겨울에는 조금 애매한 컬러기는 한데 봄과 여름에 저는 강력한 좀 매력을 발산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뭐 너무나 편하게 아주 맘 편하게 구매를 했고요. 정말 드로우가 돼서 저는 구매를 하긴 했는데 무색하리만큼 아직도 매장과 공홈에 있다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제품은 제가 어떤 바지에 어울릴지 한번 이렇게 세 가지 바지를 준비를 해봤어요. 검정색 조거 팬츠를 준비를 해봤고요.
카키색의 chino 팬츠 그리고 그냥 청바지에다가 이 신발을 한번 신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혹시 구매가 코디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이 예브라에 대한 어우, 오늘은 이 이즈릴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멋진 신발과 재미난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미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